이 artisan하고 이제 온도 컨트롤러하고 요거 이제 연결하는 방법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요거는 이제 배선도 여기 표면에도 있고 매뉴얼에도 있는데 거기 나와 있는 대로 220 연결하고 그 다음에 485 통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온도 센서 열전대 이렇게 연결해 놓습니다. 그 다음에 전원을 킵니다. 그러면 현재 온도가 지금 이렇게 표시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초기화할 때 요 세 개를 다 누릅니다. 이제 세팅을 해야 되니까 손가락으로 세 개 눌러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지그가 있으면 지그로 세 개를 동시에 눌러도 됩니다. 이렇게 있으면 초기화 선택할 수 있게 뜨는데 이렇게 누르면 다 같이 점멸하고 이렇게 초기화 과정이 끝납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건 이제 공장 출고됐을 때랑 똑같고 요 artisan도 도움말에 보면 여기 모든 세팅 초기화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artisan도 초기화돼서 다시 켰고, 초기화되면 여기 이제 화씨로 나오니까 온도에서 이제 섭씨로 바꿔주고, 이 제품 요 485 통신 선 나와 있는 걸 RS485 to USB 요 그냥 저렴한 걸로 꽂습니다. 컴퓨터에 이제 꽂고 여기 지금 꽂았고 장치 관리자를 켜봅니다. 장치 관리자를 열어서 포트를 확인해 보면 여기 COM 9번에 있습니다. COM 9번, COM 9번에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이제 세팅하겠습니다. 여기 온도 센서 설정 들어가서 Modbus, 여기서 그냥 M을 쳐도 찾아갑니다. 센서 Modbus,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COM 9번에 연결되어 있었고 속도는 9600, 그 다음에 바이트는 8, parity N 없고, 그 다음에 문장 끝부는 그냥 2로 하겠습니다. 이건 놔두셔도 되고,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 있는 거 통신 모드하고 요 제품하고 이제 똑같이 맞추겠습니다. 그래서 모드를 길게 눌러서 일단 소수점 한 자리니까 소수점 두 자리로, 이 파라미터 이 제품마다 이게 다 다른데 모드 2에 들어가면 모드 3에 있는 모드 3, 모드 3에 요게 H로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L로 바뀌면 얘는 이제 소수점 한 자리 표시가 됩니다. 다시 껐다 켜지고 이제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시가 됐습니다. 다시 모드를 좀 누르고 있으면 파라미터가 변경이 되는데 다시 눌러서 3, 4번에 가면은 이제 여기서 세팅하는 부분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는 1번, 이 기계 처음에 출고됐을 때 한 것처럼 1번, 그 다음에 통신 속도는 여기 본 것처럼 9600, 여기 종속 장비라고 써 있는 게 방금 전에 그 1번입니다. 어드레스 써 있는 거. 그 다음에 바이트 크기는 8, 이거는 Modbus 여기 RTU라는 걸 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parity는 none, NON이 맞고, 스탑 비트 여기 문장 끝부 똑같은 소리입니다. 2, 여기 이제 1로 할 때도 있고 2 할 때도 있는데 이건 뭐 변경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. 그러면 세팅은 얘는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세팅은 다 끝났으니까 이쪽 부분은 지금 세팅이 다 끝났고, 이제 이쪽 부분을 이제 해줘야 되는데, 이거는 이 온도 컨트롤러의 매뉴얼을 봐야 되는데, 방금 전에 address는 1로 했고, 메모리하고 요거는 다운로드 그래서 여기 보면 일단 요거는 이제 통신 매뉴얼, 이제 RX, 요 TX 요 제품 온도 컨트롤 통신 매뉴얼인데 이걸 봐야지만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map 부분에 가서 보면 되는데 여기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온도 컨트롤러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 요 부분에 PV라고 적혀 있습니다. 세팅한 온도 그 PV, 이제 그거를 이제 찾을 건데 컨트롤 F PV, 예, 여기 있습니다. 주소가 0328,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hexa 16진수입니다. 16진수, 16진수니까 계산기를 켜고 hexa 그대로 써주면 0328, 0, 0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03 2 그 다음에 8. 그러면 decimal 여기 10진수로는 1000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1000. 그래서 요 메모리 주소는 1000. 그 다음에 요 기능 function 함수인데 요게 어떤 구획이 있냐, 여기 보시면 function 4라고 써 있습니다. Function 4. 그래서 여기도 function 4 이렇게 하면은 다 세팅되는데 이제 숫자가 어떤 형식으로 날라올지는 모르니까 요거는 스캔 시작을 눌러서 종속장비 address 1번 그대로, 그 다음에 메모리 주소는 1000, 그 다음에 function 4였으니까 스캔 읽어보면 187로 넘어옵니다. 187 메모리 주소, 그 다음에 function, 그 다음에 넘어오는 값 187. 그러니까 들어온 숫자를 10분의 1 해주면 18.7 해서 온도가 뜰 겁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고, 그 다음에 복합하면 여기서 보면 이제 187 뜨는데 여기서 준비 누르면 18.7 해서 이제 BT로 뜨게 됩니다. 요거를 이제 BT하고 ET를 이제 지금 온도 컨트롤러가 하나니까 BT를 ET로 옮기려고 그러면 이것도 뭐 똑같죠 뭐.
어디 갔나? <clears throat> 표시될 때 BT, ET 다 표시되게 해놓고 확인 누르고 나머지 설정은 바꿀 거 없고 1, 1000, function 4, divider 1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비활성화 시켜놓고, 그러면 address 1번, 얘가 지금 address 1번으로 세팅되어 있는 게 input 2번으로 갑니다. 이 artisan에선 input 1 여기에 있는 거를 BT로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 ET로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세팅해 놓고 준비를 누르면 BT에 있던 게 ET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만약에 이제 ET하고 BT하고 같이 하겠다 그러면 전기 연결 부위하고 요거는 그대로 똑같이 한 대가 더 있다 그러면 똑같이 해주고 요 통신선 요것만 그대로 따주면 됩니다. 그대로. 그래서 그냥 여기 이제 간단하게 금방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원리만 알면.